마트 복도 한가운데서 틱톡 챌린지 춤추고 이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서울 지하철 일 호선에는 지금 이 시간에도 천하제일 도라이 경연대회 우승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 아마 미국의 월마트가 서울 지하철 일 호선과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갈 때는 여러분들 신변 보호는 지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매장에 딱 들어가면은 일단 동공에 필터 씌운 것처럼 모든 게 자동으로 누리끼리해집니다. 이렇게 땅콩 한 봉지 손바닥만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만 원이라도 마치 이게 당연한 가격이라는 미소를 지으면서 계산하고 나와야 할 것 같은 그런 무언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제 본 채널 세차요정 채널에서 미국 마트 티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채널 독립 기념으로 시원하게 리마스터 플러스 확장팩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말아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은 오십 개의 다른 나라가 합쳐진 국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주마다 인종 구성이 다르고 문화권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심지어 같은 주 다른 카운티끼리도 문화나 인종 구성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백인들이 먹는 음식이랑 흑인들, 라티노들이 먹는 음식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마트 브랜드라도 지역에 따라 위상과 입지가 다를 수 있으니까 아닌데 우리 동네 월마트는 깨끗한데 하지 마시고 그냥 두루뭉실하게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살고 있는 유타 지역 위주로 살펴보면은 먼저 F tier, 빈곤층, 서민층이 애용하는 마트는 Big Lots, Kmart, Dollar Store입니다. 먼저 달러 스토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달러 스토어 하면은 뭐 Dollar Tree, 뭐 Dollar General, ninety-nine cent Store 정도가 되겠는데 최근에 물가가 올라서 그렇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든 상품을 일 달러 이하로 판매했습니다. 뭐 굳이 끼워 맞추자면은 미국의 달러 스토어는 한국의 다이소 같은 포지션이지만은 다이소처럼 이렇게 가성비 개념은 또 아닙니다. 미국 달러 스토어에서 이렇게 제품을 살 때는 그냥 한번 쓰고 버린다 마인드로 사는 게 마음 편합니다. 왜냐면은 뭐 그냥 떨어지는 낙엽에도 부사지고 휘어지는 그런 중국산 플라스틱 쓰레기가 제품 구성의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여러분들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티무 아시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테무라고 부릅니까? 우리 거기서 물건 살 때 아, 이거는 오래오래 두고 잘 써야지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그냥 싼 맛에 화끈하게 여러 개 사고 뭐 품질이 안 좋고 다 때려 부사지면은 뭐 버리면 그만이고 그런 마인드로 사는 제품이 미국의 달러 스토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중산층 사람들은 소모품 잡화 몇 개 사거나 아니면은 뭐 애들 미술 활동이나 놀이 삼아서 뭐 만들고 할 때 그럴 때 어, 달러 스토어에서 제품 몇 개 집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빈곤층 사람들은 달러 스토어에서 식료품과 생필품을 삽니다. 뭐 당연히 여기에는 신선한 음식은 없고 뭐 캔 애들은 가공식품이나 팩 애들은 뭐 냉동 가공식품 뭐 이런 거를 팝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 가지고 빅로츠나 K마트. 그러니까 여기는 이십 년, 뭐 삼십 년 전에는 잘 나갔던 왕년에 한방구 끼던 그런 잡화 마트들입니다. 달러 스토어보다는 살짝 좋은 퀄리티의 제품에 월마트나 타겟보다는 퀄리티가 떨어지는 달러 스토어, 월마트 딱 그 중간 제품을 파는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왕년에 잘 나갔던 만큼 이 과거에는 중심지였지만 지금은 쇠퇴한 슬럼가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갈 때는 여러분들 신변 보호는 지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뭐 K마트나 빅로츠 간다 칩시다. 그러면은 일단 주차장부터가 압권입니다. 주차장 보면은 이 미국은 땅이 넓기 때문에 야외에 이렇게 넓게 주차를 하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명탑을 박아두는데 꼭 조명탑 전기다마가 몇 개 나가 있어가지고 어둑어둑합니다. 그리고 매장에 딱 들어가면은 일단 동공에 필터 씌운 것처럼 모든 게 자동으로 누리끼리해집니다. 이 매장 자체가 어두침침한데 매장 안에 사람도 몇 없는데 마트에 있는 사람들 보면은 눈에 초점 없이 이렇게 걸어다니거나 노숙자 선생님들이 추운 날 몸을 녹이려고 일부러 살 것도 없는데 쓱 들어와 가지고 몇 바퀴 이렇게 쓱 돌고 그렇게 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졸라 위험한 곳입니다. 그리고 K마트나 빅로츠에 있는 그 제품들을 보면은 안 팔리고 오래 진열되어 있어가지고 포장 박스 프린트가 변색이 된 제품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간혹 컨디션 좋은 날에 쓸만한 제품 이렇게 엄청 싸게 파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그거 건질라고 내 목숨을 걸 정도로 용맹한 성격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 거기 잘 안 갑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tier, D tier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월마트입니다. 월마트는 말 그대로 미국 최대 잡화 마트입니다. 이 월마트의 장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싸게 구입하는 것. 뭐 가게 분위기, 뭐 디자인, 뭐 쇼핑 익스피리언스 뭐 이런 거 절대 신경 안 씁니다. 무조건 다양하고 싸게 판다에 몰빵하는 그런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월마트에 물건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물건을 못 찾아가지고 직원을 찾는 게 내가 못 찾고 있는 물건을 찾는 것보다 난이도가 높을 정도로 직원 수가 부족합니다. 인건비 아끼려고. 우리 그러면은 원래는 짜증이 팍 나잖아요. 근데 월마트는 여러분이 짜증이 나든 짜장면이 나든 신경 안 씁니다. 왜냐? 어, 네가 짜증내서 어쩔 거야. 어차피 우리가 제일 싸니까 알바노 라는 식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월마트에는 뭐 식료품을 비롯해 가지고 전자제품, 페인트, 뭐 화장품, 장난감, 어른용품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이 월마트이기 때문에 월마트는 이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저마다의 이유로 몰려드는 곳입니다. 이렇게 월마트에는 워낙 다양한 인간군상의 사람들이 몰려들다 보니까 여기에는 특이한 생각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곳입니다. 그리고 이런 특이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이 괴랄한 서커스 때문에 오랜만에 월마트에서 이렇게 급하게 필요한 거 몇 개 집으러 온 그 중산층 사람들은 그 서커스에 충격을 받고 내 다시는 안 온다고 이렇게 다짐을 하지만은 다음 달에 또 당장 필요한 물건 때문에 같은 이유로 방문하게 되는 그런 중독성 있는 루틴이 반복되는 곳입니다. 뭐 제가 서커스라고 하면은 아니 떨스야, 서커스라는 말은 사람들을 너무 무시하는 발언 아니냐 하시겠는데, 이 미국 살아보신 분들은 제가 월마트 서커스라고 하면은 무슨 말인지 잘 아실 겁니다. 심지어 미국에는 People of Walmart라고 해가지고 월마트에서 목격할 수 있는 괴랄하고 이상한 모험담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올리는 그런 커뮤니티가 따로 존재할 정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서울 지하철 일 호선에는 지금 이 시간에도 천하제일 도라이 경연대회 우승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 아마 미국의 월마트가 서울 지하철 일 호선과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서민층 사람들은 월마트를 거의 매주 이용합니다. 왜냐하면 서민층 사람들이 식료품을 살 때 주로 월마트에서 구입합니다. 미국에서는 신선한 채소나 과일이나 요리 재료들이 비싸고 캔 음식이나 냉동식품 같이 이미 공장에서 조리해서 포장되어 나오는 그런 가공식품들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주머니 사정이 빠듯한 서민층 사람들은 무조건 가공식품을 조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공식품 종류와 선택지가 다양하고 가격이 싼 월마트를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D tier라고 하기에는 좀 더 괜찮고 C tier라고 하기에는 살짝 짜치는 브랜드가 Albertsons, Safeway, Vons 되겠습니다. 여기는 식료품 전문 매장인데 특정 주에서는 이 관리가 잘 돼가지고 C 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마트 브랜드들이지만, 아 이상하게 대부분 매장에 들어가면은 냄새가 조금 꼬름하고 표지판이나 사인 같은 그런 그래픽 디자인이 굉장히 짜칩니다. 그래서 D컵, D와 C 그 언저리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위 tier C가 크로거 브랜드 회사입니다. 크로거는 미국의 거대 식료품 회사인데 크로거, 랄프스, 스미스, 프라이스, 프레드 마이어, Food for Less 이런 거 전부 다 크로거 브랜드 산하 식료품 마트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이렇게 랄프스라고 부르고 서부 산간 지역에서는 스미스, 그리고 애리조나에서는 프라이즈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이름이 각 지역에서 다르게 불리는 이유가 크로거 인마들이 각 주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도장 깨기를 하고 식료품 마트 브랜드를 인수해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익숙한 기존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되 모든 시스템이나 제품은 크로거사가 기획한 쪽으로 비슷하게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타겟이라는 마트도 C tier에 끼울 수 있겠는데, 타겟은 주로 의류나 홈 인테리어, 데코레이션 쪽, 그리고 화장품 같은 언니들을 주로 공략하는 그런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겟이 월마트에 이렇게 대척점에 있는 그런 마트인데 월마트가 제공하지 못하는 쇼핑 익스피리언스, 그러니까 쇼핑하는 분위기나 상큼하고 예쁜 디자인의 제품을 제공하는 대신에 타겟은 가격이 알바노입니다. 비싸다는 거죠. 일단 여기는 주차장부터 깔끔하고 카트도 빨간색으로 디자인이 이쁩니다. 여러분들 월마트 가보시면은 바퀴가 매끈하게 제대로 굴러가는 카트가 없습니다. 어, 전부 다 뭐 절뚝절뚝거리는 카트밖에 없는데 타겟은 이미 카트부터가 어? 이미 앙증맞게 시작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트 정문 안으로 딱 치고 들어가면은 항상 오른쪽에 언니들이 죽고 못 사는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참새가 방앗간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까? 언니들 또 스타벅스에서 한 잔 뽑죠? 커피가 구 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혼자만 달달한 거 쪽쪽 빨면은 애기한테 미안하니까 맛대가리 없는 스타벅스 그 쿠키 있지 않습니까? 스타벅스 쿠키 애기한테 하나 쥐어줍니다. 그러면은 벌써 선금 십삼 불, 십사 불 먼저 내고 게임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몇 걸음 걸으면은 항상 여성 의류 코너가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아지매들 옷 이거저거 쓱 이렇게 만져보고 마음속으로 Oh my gosh, it is so cute 하면서 옷 두세 개를 카트에 담습니다. 그리고 나름 마음속으로 마트 한 바퀴 다 돌고 계산대 근처까지 왔는데도 내가 이 옷을 원한다? 그러면 사는 거고 아니면은 도로 걸어 놓는데 십중 육구는 그냥 지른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타겟의 가장 큰 장점이 일단 제품 디자인이 세련되고 트렌디합니다. 똑같은 기능을 하는 제품인데 월마트 제품은 원색으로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막 산티나게 만드는 반면에 타겟은 파스텔 톤으로 왠지 산티가 덜 나게 만들어 놔가지고 언니들, 특히 백인 언니들, 그리고 백인화된 라티나 언니들, 그리고 아시아 언니들은 타겟에 막 환장합니다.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을 그대로 이렇게 타겟 자사 브랜드 상표를 붙이고 좀 더 저렴하게 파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본 무지 티셔츠 같이 소모가 빠른 의류는 타겟에서 여러 장 산 다음에 로테이션을 돌립니다. 아 근데 타겟 이게 킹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는 식료품을 주력으로 파는 마트가 아닙니다. 뭐 기껏 해봐야 뭐 시리얼이나 뭐 박스에 있는 음식들이나 뭐 냉동 냉장식품 같은 거 백인 언니들이 즐겨 살만한 식료품들을 팔기는 파는데 이거 더럽게 비쌉니다. 그래서 언니들이 화장품이나 의류 같은 거 사러 온 김에 또 식료품 마트 따로 가기 귀찮으니까 필요한 거 한두 개 이렇게 바가지 쓰는 거 알면서도 비싸게 집어오는 게 바로 타겟입니다. 그래서 막 남편들 억장 무너지게 만드는 마트가 바로 타겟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위 tier, B tier가 코스트코나 샘스클럽입니다. 사실 코스트코가 샘스클럽보다 한 수 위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여기는 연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의 회원료를 내는 그런 창고 형식의 회원제 매장입니다. 그래서 두루뭉실하게 같이 B급에 넣겠습니다.
그 말은 일단 대다수의 괴랄한 행동을 일삼을 만한 사람들을 걸러내고 좋은 물건을 대량으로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쇼핑을 하겠다는 그런 기본적인 맥락이 있는 양반들이 출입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월마트처럼 뭐 불량 청소년들이나 뭐 나사 빠진 어른들이 할 짓거리 없고 심심하니까 금요일 저녁에 어? 월마트에서 사람들 뒤통수 치고 도망가는 그런 틱톡 영상 찍고 아니면은 마트 복도 한가운데서 틱톡 챌린지 춤추고 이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대용량 제품을 사는 마트니까 사 인 이상의 식구가 많은 가족 단위 중산층 사람들이 많이 쇼핑을 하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이 B tier 이상의 마트 브랜드들은 다른 티어 마트처럼 대다수의 대중들을 아울러서 공략하는 게 아니고 주로 공략하는 고객의 demography, 그러니까 특정 소득 수준이나 성향 같은 걸 염두에 두고 마케팅을 조지기 때문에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자동차의 종류도 이제 슬슬 티가 나기 시작합니다. 코스트코에는 주로 사 인 가족 이상의 중산층 사람들이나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매주 들락날락거리기 때문에 중형 에스유브이 이상이나 대형 픽업트럭, 미니밴이 많고 고급 차종은 그리 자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 사실 픽업 트럭이 웬만한 고급 차종보다 비싸긴 비쌉니다. 그래서 픽업 트럭이나 미니밴이나 그런 규모가 큰 차들이 주차장에 많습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반 정도 티어가 높은 B 플러스 티어, 바로 Trader Joe's와 Sprouts Farmers Market 같은 유기농 제품을 많이 조지는 마트 되겠습니다. 먼저 Trader Joe's 같은 경우에는 유행에 민감한 이십 대, 삼십 대 언니들이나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나 성별이 이제 두 개 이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나 채식주의자, 비건들이 많이 가는 그런 세련되고 힙스터적인 마켓입니다. 일단 이 미국 자체가 환경은 이 개밥그릇에 던지는 내가 낸데의 나라 미국 마트에서 비닐봉다리가 없다는 그, 그 자체로 이미 엄청 유별난 거거든요. Trader Joe's 여기는 이 종이 가방에 담아주거나 재활용 쇼핑 가방을 가져가면은 거기에다가 이렇게 물건을 담아줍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그 Trader Joe's 주차장에 딱 가잖아요. 그러면은 전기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소형차나 혼다 에이치알브이, 라브포 같은 크로스오버 차량이나 수바루 아웃백 같은 자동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매장 안쪽으로 싹 들어가면은 다른 대형마트랑은 다르게 사이즈가 아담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끌벅적하니 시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 특유의 활기찬 에너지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미국 특유의 그 감성 있지 않습니까? 둔탁하고 쌈마이 감성, 그런 게 없습니다. 제품도 굉장히 독특하고 가격표나 여러 가지 간판, 사인을 굉장히 세련되고 재밌는 글씨체, 그리고 세련되고 재밌는 그래픽 디자인으로 꾸며놔가지고 굉장히 특색이 있습니다. 다른 마트에서는 팔지 않는 자체 생산 간식이나 냉동식품들이 많은데 퀄리티도 좋고 요리를 잘 하지 않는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이 간편하게 한 끼 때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맞춤형 음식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 아시아 이 퓨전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한국, 대만 사람이나 중국계 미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장 다 보고 이렇게 계산대 줄에 서면은 이렇게 치마 입은 남자분들도 있고 머리를 알록달록 솜사탕 색깔로 염색한 그 개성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계산대에서 계산을 도와주는 캐셔가 굉장히 친근해가지고 대화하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내 사촌동생 월세 자취방 보증금 액수까지 알아낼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만큼 굉장히 수다스러운 캐셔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Trader Joe's는 여러모로 코스트코와 이렇게 대척점에 있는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많은 가족 단위 고객들이 주를 이루고 뭐든지 대용량, 뭐든지 크게 크게 이렇게 판다면은 Trader Joe's는 친환경에 작고 아담하고 일 인 가정에 맞춰진 마케팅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prouts Farmers Market도 비슷한 컨셉이지만은 Trader Joe's보다는 덜 유별납니다. 한마디로 나대지 않죠. 그냥 무난하게 좋은 품질의 건강식이나 신선한 재료를 파는 그런 곳입니다. 자, 대망의 A tier가 Whole Foods. 일단 Whole Foods 여기는 졸라게 비쌉니다. 여기 주차장에 딱 가잖아요. 그러면은 Range Rover, Porsche Cayenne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외관도 유리벽으로 새끈빠끈하게 잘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Whole Foods 안에 딱 들어가면은 이 공기부터가 다릅니다. 환하고 일단 냄새부터 상쾌하고 고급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이 초고도 비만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근데 Whole Foods만큼은 유럽에 온 것처럼 비만인 사람들을 찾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옷도 갖춰 입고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땅콩 한 봉지 손바닥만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만 원이라도 마치 이게 당연한 가격이라는 미소를 지으면서 계산하고 나와야 할 것 같은 그런 무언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살 때 홀푸즈에서 영화배우 할리 베리 있지 않습니까? 그 캣우먼으로 유명한 할리 베리, 그 양반을 실제로 봤을 정도로 연예인들도 직접 행차해서 가격표도 안 보고 지가 직접 식료품을 사러 오는 것이 홀푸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유타 지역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으로 마트 몇 군데를 더 언급해드리자면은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캘리포니아 주민분들이 홀푸즈보다 더 럭셔리한 마트 Erewhon 많이들 언급해 주셨습니다. 뭐 이 Erewhon을 등급으로 매기자면 여기가 뭐 S급 마트 정도 되겠습니다. 이게 마트 이것도 인플레이션이 심해가지고 홀푸즈가 옛날에는 그 왕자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거보다 더 비싼 데가 나온 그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이게 보스턴에서 시작된 마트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엘에이 베버리 힐즈에 하나 오픈하고 이게 쭉 퍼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죠? 근데 저는 뭐 이거 뭐 물건 살 때 낮은 가격 순으로 정리해서 사는 양반인데 에로윈 이거 뭐 알바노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는 캘리포니아 살 때 바얄타 어, 자주 갔습니다. <laughs> 바얄타 이게 멕시칸 마켓인데 아 이게 과일 이게 농장에 뭐 얼추 떨어져 있는 걸 주워서 파는지 엄청 싸거든요. 농담이고 어, 가격도 싸지만은 그냥 거기에서 쇼핑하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예, 사람들도 겸손하고 인정도 있고 또 그 직원분들이 어, 제가 아시아 사람이니까 뭐 중국인인지 한국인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아시아인이 멕시코 마트에서 고기를 산다고 하면은 막 손짓 발짓 해가면서 도와주시고 그냥 뭐 그런 인정 있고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분위기가 저는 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캘리포니아 살 때 뭐 에로윈 이런 거 뭐, 뭐 들어본 적도 없고 홀푸즈도 자주 안 가고 어, 저는 바얄타 자주 갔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가 제가 아는 선입니다만 알디, 에이치이비, 퍼블릭스도 많은 분들이 언급해 주신 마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 마트 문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H마트 그 관계자분들 혹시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또 혹시 협업을 원하시면은 제가 또 달달하게 때려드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예, 아무튼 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